안녕하세요. 이주성입니다. 오늘은 발기부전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분들의 보면요, 젊은 분들은 심리적인 원인으로 발기부전이 오고요. 60, 70대 나이 드신 분들은 주로 해부학적인 원인을 가지고 병원에 방문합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은 이제 한두 번 성관계, 발기부전으로 성관계 실패 경험이 있으면 그 다음에 성관계 가질 때, 아, 이번에도 중간에 죽으면 어떡하나 이런 심리적 불안을 갖는 경우에는 반드시 다시 발기가 중간에 죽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심리적으로 긴장하게 되고 이게 불안하게 되면요, 해면체에 있는 혈액이 자동적으로 빠져나가게 돼 있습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병원에 일찍 방문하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 이상 없다라는 말만 들어도 다시 회복되는 경우가 많고요. 또는 이제 비아그라나 시알리스를 한두 번 복용하고 또는 세로토닌 제제를 같이 복용하는 경우에 쉽게 치료가 됩니다. 문제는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이 오시는데요. 이런 분들은 이제 혈압약을 오래 복용하시고 동맥경화가 있는 경우에는 음경동맥에도 동맥경화가 와서 약을 복용해도, 발기유발제를 복용해도 잘 치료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자가주사요법이라고 음경 해면체에 주사를 맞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10명에 9명 정도는 정상적인 성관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제 당뇨 질환을 오래 앓은 경우에 당화색소가 한 8 이상으로 20년 정도를 이렇게 이상 앓는 경우에는 음경에 있는 신경이 마비되기 때문에 발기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주사제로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또 척수 손상 환자라든가 이렇게 해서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분들도 신경이 마비되기 때문에 약으로 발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도 해면체 자가주사요법으로 치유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것도 저것도 잘 안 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최후적으로 음경 보형물 수술을 받게 되면 또 문제없이 성생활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발기부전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발기부전이라든가 사정장애, 특히 이제 조루증을 앓고 있는 분들이 병원에 방문하는 분들이 반도 안 됩니다. 혼자 고민하다가 쉽게 치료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어서 가정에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조기에 병원을 방문해서 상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기를 놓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은 발기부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